음, 가야죠. 뭐 할 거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얘 사망 페널티가 지금 삼인가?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거든요? 그러면 음, 이거 안 해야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가기 전에 이거 한번 깨, 한번 다 깨고 갈게요. 이게 깨는 게 아씨, 안 되네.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아니, 저, 이, 저희 일일이 가기 귀찮아서 이렇게 한 건데. 아이씨. 아이, 어떡하냐. 삼 이상이면 삼도 포함하겠지. 그럴 거라 믿는다. 자, 이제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여기 밑으로 가면은 되죠. 쭉 내려갑니다. 멈추지 말고 내려갑니다. 저거까지 맞을 리가 없는데 여기 넘어가면서 물방울 하나랑 도끼아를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근데 쭉 가면 안 맞아요. 자, 이제 거의 막바지 왔어요. 또 참 막바지는 잘 와. 여기 위로 가서 중간으로 가가지고 여기다 세이브 한번. 그리고 여기 파란 색깔을 읽어요. 읽으면, 읽으면 이제 여기가 원래 안 열리다가 열려요. 들어가서 양동이 넣어주시고 나가러 가면은 메리가 들어옵니다.
자, 나갑니다. 나가서 이제 양동이를 얻었으니까 양동이를 저기 오른쪽 위에 있는 호수로 가서요. 물을 퍼주고 이 물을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면 있는 어, 피어있지 않은 튤립에다가 물을 줍니다. 물을 주고 안에 있는 열쇠를 가져가고 이 열쇠는 옆에 있는 이곳의 열쇠입니다. 들어가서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주시고요. 열면은 저런 게 나와서 안에 상자에 이제 거울을 얻어주고 이 거울을 이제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다 원래 이런 게 다 없었는데 이렇게 바뀐 거예요. 여기 나비도 없었죠. 위로 가면은 이제 햇빛이 생겼고 여기다가 이제 거울 놔주고 저 문을 녹입니다. 이거의 답은 음, 일단 여러분들이 퍼즐을 푸시려면은 어, 일 편을 보시면 알 거고요. 일단 전 답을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할게요. 누른다, 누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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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럼 열쇠 나오고, 그냥 요 위에 문양들이 요 각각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거거든요. 여기? 여기 있는 집에 여기 들어온 거예요. 건물에. 각각의 요 부분들에 어, 있는 구조물들을 차-, 어, 조사하면은 어, 이런 문양들이 하나씩 있어요. 관련된 게. 그거를 찾아가지고 이 순서대로 어, 넣어보시면 돼요. 뭐 설명 어렵지만 알아들으셨으리라 믿고 <laughs> 일단 이 열쇠는 여기 열쇠고 세이브하고 들어갑니다. 아, 아. 아이고 이거 편집 언제, 언제 다 하냐 이거는. 자, 여기서 일단 게리가 죽으려면은 일단 얘가 이 장미를 찾지 않고 가야 돼요. 일단 그렇게 해야 되고, 일단 이 게리를 먼저 찾아주고, 일단 세이브 한번 더 하고, 열쇠는 여기 밑에 있어요. 이걸 얻게 되면은 이제 이브의 장미를 빼앗겼습니다. <laughs> 자, 이거를 다시 받기 위해서 어, 게리가 희생을 하는 거죠. 삼 편을 보고 오셨으면 알 거예요. 아니, 사, 삼 편이라, 삼 편이란다. 사 편, 사 편. 만약 여기서 별로 상관없어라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laughs> 큰일 났겠죠. 아니, 근데 또, 또 드는 생각이, 애초에 제 메리 그림이잖아. 그러면 그냥 이 게리 가지고, 게리가 가지고 있는 라이터로다가 지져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 그림 자체를 없애야 되나? 몰라. 자, 피해주시고. 됐습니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자, 이제 게리가 뒤처집니다. 이렇게. 먼저 걸음이로 하네요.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와, 해냈다. 이건 안 할래. <laughs> 자, 이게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 다시 돌아가시면 이제 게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 이 자고 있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이미 사 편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아실 거라 믿고요.
라이터를 빌려서 게리의 복수를 하러 갑니다. 얘라 하고. 아, 근데 돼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올라가서 아니지, 협박을 하지 말고 그냥 나가라면 되잖아, 이씨. 그림을 태운다. 그 많은 무슨. 자, 갑니다. 아, 됐을까 모르겠네. 자, 이제 외톨이가 됐어요. 혼자. 다 없죠? 여기서 고르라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없으면은 이 죽은 거에서 이제 다른 데로 가야 돼. 아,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어디? 설마 이거 말하는 거니? 설마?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뭐 말하는 건데? 어, 일단 봤는데 원래는 여기에 길이 생기는 거라고 하는데 어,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전부 다 일 점 영오 버전에서 나온 영상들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저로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지금 저는 일 점 영칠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저는 어쩔 수 없이 상상의 세계로 가야 되고, 여기서 이제 전 이미 지금 게리가 죽었기 때문에 게리를 따라가야 돼요. 게리 따라가는 걸로 해야 돼요. 그냥 전 게리 따라갈게요. 뭐 어쩔 수 있나. 아, 원래 저기 계단이 생겨가지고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라고 하는데 어, 일 점 영칠 버전도 되는, 되는 거면은 어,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전 모르겠어요.
여기서 어, 들어가지 않는 것도 있는데 무서우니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이것도 외톨이 이브 엔딩이 되고, 근데 저는 게리를 따라가는 걸로 할게요. 이브, 이브, <clears throat> 정말이지 찾았잖아. 혼자서 멋대로 가버리다니. 뒤를 따라가겠다고 말했잖니. 아휴, 걱정했잖아. 그건 그렇고 이브, 출구를 찾은 것 같아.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야. 같이 가보지 않겠니? 자, 이브, 이쪽으로 오련. 네, 여기서 이제 개를 따라가면 외톨이 이브라고 하네요. 이브는 역시 착한 아이네. 자, 그럼 가자. 이렇게 되고 이제 땡, 외톨이 이브 엔딩 다섯 번째입니다. 네, 이렇게 엔딩을 모두 다 봤는데요. 음, 이렇게 엔딩 오까지 해서 전부 다 봤습니다. 어, 엔딩 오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데, 어, 날짜로는 이렇게 짓지만, 어, 영상으로서는, 어, 육, 칠이 마무리 지는 거예요. 마무리 지어지겠죠. 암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로서는 여기 최후의 무대라는, 어, 루트가 있는데 이 루트를 보지 못해서 좀 찜찜한 마음이, 찝찝한 마음이 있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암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음, 여전히 발음이 안 되지만, 어, 오늘은 상태가 안 좋아서 이런 거니까 <laughs> 상태가 안 좋아서 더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네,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찍찍.